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요. 에스파는 다르다. 에스파는 K-팝 씬에서 독창적인 컨셉과 혁신적인 음악으로 주목받고 있는 걸그룹입니다. 2020년 데뷔 이후 에스파는 단순한 음악 그룹을 넘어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를 연결하는 새로운 형태의 아이돌 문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 멤버의 아바타인 AESPA와 함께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독특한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에스파는 기존의 K-팝 아이돌들과는 확연히 다른 차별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에스파는 그들의 음악에서도 이러한 혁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사운드와 다양한 장르의 혼합은 그들의 곡이 단순한 대중음악을 넘어 예술적인 가치까지 지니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곡인 Black Mamba, Next Level, Savage 등은 모두 강렬한 비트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를 가지고 있으며 각 곡의 메시지는 현대사회에서의 정체성과 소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곡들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인기를 끌며 K-팝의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파는 비주얼과 퍼포먼스에서도 독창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들의 무대는 화려한 시각 효과와 치밀한 안무로 구성되어 있어 관객들에게 압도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 멤버의 개성과 매력을 살린 다양한 스타일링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에스파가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번 새로운 콘셉트로 등장하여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파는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그들은 SNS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강화하며 팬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소속감을 주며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에스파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룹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스파의 이러한 차별화된 접근은 K-팝의 미래를 제시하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아이돌의 경계를 넘어 디지털 시대에 맞는 새로운 형태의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이는 K-팝이 글로벌 문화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으며 많은 아티스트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스파는 그들의 독창적인 컨셉과 음악, 비주얼, 팬 소통 방식 등을 통해 K-팝 씬에서 확연히 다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혁신적인 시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K-팝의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팬들은 에스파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스파의 매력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며 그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